그 깨끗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내가 윗사람이에요, 윗사람. 그러면 저 못난 아랫사람들 위해서 내가 뭐냐면 저 사람들 전부 다 아끼고 살아면 전부 다 저 사람 위해서 내가 살면요, 너는 정확하게 윗사람이 맞고 내가 홍인간 지도자로서 맞는 거죠. 인성을 갖춘 사람이 정확하게 맞는 거예요. 근데 전부 다 법문을 듣고 전부 다 인성을 다 갖다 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다 갖췄다 해놓고 내가 사람을 대할 때는 내 방법을 넣고 내 욕심을 쫙 해놔가지고 내 방법대로 안 되고 상대에 짜증나 썩나는 거야. 모든 환경을 전부 다 뭐냐 내 방법대로 전부 다 변화시키려고 그래. 너는 네 방법대로 변화시킬 수 있는데 네 바운더리는 요것밖에 안 돼. 엄청난 입지가 좁아. 네 설당은 요것밖에 안 되는 거죠. 근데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뜻을 맞추고 융합하고 전부 다 어느에서 풀어나가면요, 내 바운더리가 뭐냐면 쫙 확장성을 띠는 거야. 어디까지? 이 우주까지. 그럼 내가 신하고 내가 대작을 해서 신하고 타협해가 전부 다 내가 공적으로 내가 내 인생을 살다 보니까 신들이 내를 도와주게끔 돼 있어요. 우주도 도와줘. 신계에서 전부 다, 다 도움을 주게끔 돼 있다 이거야. 그럼 내 영역의 확장성은 어디냐면 나는 신과도 전부 다 타협해서 전부 다 교류할 수 있는 그 힘이 있기 때문에 신들의 힘을 다 쓰고 있다 이 말이죠. 우주에 있는 하나님의 힘까지 전부 다, 다 쓰는 거야. 왜? 내 생각의 신량이 뭐냐면 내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고 나는 가깝게는 내 이웃, 넓게는 사회, 나라, 인류, 그 다음에 이 신계까지, 이 우주까지 전부 다 이 우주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되다 보니까 내 영역의 확장성은요, 저 우주 끝까지 있어요. 그럼 내 설당이 난 요것밖에 없을까요? 나는 어디든지 내가 설당이 있는 거지. 내 입지가 절대 좁지 않다 이 말이죠. 왜? 나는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타협할 줄 알고, 이 사람하고 융합할 줄 알고, 이 사람하고 뜻을 맞출 줄 알고, 내 말이 맞다고 상대한테 주장을 안 하고 상대 말을 받아들여서 같이 융합해서 내 타협점을 쫙 찾아가지고 바르게 풀어나가다 보니까 내가 설당은 저 우주까지 전부 다 펼쳐지는 거죠. 근데 내 욕심을 사는 사람들은요, 잠시는 네가 이긴 것 같아도 결국엔 네 설당은 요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왜? 니한테 주어진 환경을 갖다가 네 마음대로 전부 다, 네 욕심대로 전부 다 변화시키려다 보니까 변하면 되는데 절대 네 자리에서 절대 영 점 일 밀리미터 확장성을 띌 수가 없다는 거죠. 이게 바로 욕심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인성교육을 받는 근본은 내 밑에 사람을 전부 다 아끼고 사는 거예요. 이 사람을 위해서 사는 거라. 부부도 마찬가지예요. 부모 자식도 마찬가지예요. 형제도 마찬가지예요. 밖에서 만난 연인 사이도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부분에서 지식이 질량이 좋고 어떤 쪽에 좀 재주가 좋고 어떤 사람은 돈이 많고 이런 점도 다 저마다 소재를 다 가지고 있는데 내가 재주가 많으면 또 지식이 많으면 경제가 많으면요, 어떤 부분에서 내가 분명히 내가 갑이 돼 있어요. 윗사람이 정확히 돼 있어요. 그러면 누굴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야? 내 아랫사람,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 게 뭐냐면 이게 전부 다 홍인간들이에요. 이게 바로 사회 인성교육의 근본이야. 그러려면 누가 깨끗해야 돼요? 내부터 먼저 깨끗해야 돼. 내 앞에 있는 이 한 사람을 내가 이롭게 하고 이 사람을 전부 다 바르게 살 수 있도록 전부 다 이끌어 주려고 그러면 내부터 깨끗해야 되는 거지. 내부터 깨끗한 사람은 뭐냐면 인성을 갖춘 사람, 홍익 인간 지도자, 홍익 이념을 펼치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강의를 많이 들어도 내가 깨끗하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이다. 그래서 홍익 인간이 전부 다 인성교육이 지금 근본을 설명하는 거예요. 사람을 대할 줄 알아야 되고, 사회를 대할 줄 알아야 되고, 자연을 내가 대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 대하는 법이 뭐냐면 내가 윗사람이 맞다면 어떤 부분에서도 분명히 내가 윗사람이 맞아요. 갑이 맞아요. 그죠? 그러면 내보다 못난 사람을 위해서, 내보다 없는 사람들이 정확히 뭐냐면 이 사람들이 좀 더 아끼고 사랑하면서 이 사람들을 위해서 살면요, 나는 인성을 갖춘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인성을 갖췄다. 내부터 깨끗한 한 사람 있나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가 전부 다 엉망진창이라. 좀 있으면 선거하잖아요. 그죠? 정치인들이 내부터 지금 깨끗해야 되는데 내가 깨끗해야 더러워요. <laughs> 어, 더럽다 좀 그런데 내가 더러운 거야. 내가 인성을 안 갖춘 거예요. 내를 위해 사는 사람이라. 내를 위해 사는 사람이 어떻게 저 백성들을 위해서 이기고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아끼고 사랑, 그런 말이 말이 되나요? 근데 전부 다 국민들이 다 속고 있다 보니까 저 정치인들을 보면 전부 다 우리 위해 사는 것 같아. 우리 위해 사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왜? 니부터 안 깨끗하기 때문에. 네가 더러워. 네가 인성을 안 갖춘 사람이 돼가지고 네가 저 백성들을 전부 다 이끌고 저 백성들을 아끼고 사랑한다고? 이 자연의 원리에 맞는 얘기예요? 절대. 그래서 정치인이 영 점 이도 안 나왔다 이 말이죠. 한 사람도 정치인이 나온 사람이 없다. 한 사람도 전부 다 지도자가 나온 사람이 없는 게 바로 뭐냐면, 지도자라면 너부터 깨끗해야 되고 네가 인성을 정확히 갖춰야 되는데, 그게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전부 다 아끼고 사랑하면서 저 사람을 위해서 살 때 너는 인성을 갖춘 사람이라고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인성을 갖춘 사람이 돼야지, 바르게 인성을 갖춘 사람이 돼야 되는 거지, 강의를 들은 사람이 되면은 안 되는 거예요. 강의를 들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요건 내 거. 이런 사람이 정확하게 강의 된 사람이에요. 요 컵이 있는데 요 컵이 내 거예요. 내가 빌딩 하나 가지고 있는데 빌딩이 내 거예요. 내 통장에 한 십억인데 십억이 내 거예요. 저 자식인데 저 자식이 내 거예요. 저 아내가 있는데 아내가 내, 내 아내거든요. 내 거거든요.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전부 다 물질 에너지는 전부 다 다 내 거라고 하는 사람 있잖아요. 이 사람은요, 절대 인생을 갖춘 사람이 아니에요. 계산에 딱 멈춰 있다. 그러니까 어, 누가 또 물을까봐, 어, 그 멘토님 계산, 계산 하시는데 계산이 뭐예요? 계산이 뭐냐면 내 거라고 생각을 딱 가지는 게 바로 계산이에요. 내 지식, 내 논리, 내 상식, 내 재산, 내 자식, 내 거, 내 빌딩, 이렇게 갖추는 사람이 여기서 딱 움직이기 때문에 아무리 천하 없는 법도 네 영혼에 스며들지가 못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은 법이 스며들어요? 뭐 일단은 상식에서 좀 빠져나와야 되겠죠. 내 논리에서 좀 빠져나와야 되겠죠. 내가 가진 지식이 다 나야 되는 거죠. 법을 갖추는 사람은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논리, 상식을 다 놔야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재산까지도 다 놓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걸 전부 다 뭘 쓰냐면 전부 다 공부 경비로 쓰는 거야.
홍익인간 지도자들은요, 월급 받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근데 멘토가 뭐라 했냐면 대한민국에 있는 지금 오천만 명이 전부 다 뭐냐, 홍익인간 지도자들이에요. 천손들이에요. 지도자. 이 지도자들 이 땅에 왔을 때는 이제 월급 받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니까. 옛날에 단의 시대 때 전부 다 지도자 이 땅에 내려왔어요. 하늘의 천손들이 전부 다 지도자들이 인간의 육신을 덮어쓰고 전부 다 다 내려왔어요. 전부 다 유래를 다 했어요. 왜? 지도자가 올 시간이니까. 이때 우리는 전부 다 뭐라 했어요? 단의 시대였어요. 단, 다. 신 중에 최고의 신, 인간 중에 최고의 인간이 전부 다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전부 다 이 땅에 내렸었는데 이때는 전부 다 단의 시대라는 말 쫙 있었어요. 지도자가 내렸었다. 이 지도자가 바로 뭐냐면 하늘의 천손들이거든요. 하늘의 지도자들이라. 이 신들이 전부 다 인간의 육신을 덮어쓰고 딱 오다 보니까 이제 그때 단의 시대를 쫙 열었는데 단의 시대는 뭐냐면 지도자잖아, 지도자. 지도자가 뭐냐면 백성들 전부 다 아끼고 사랑했어요. 백성들을 위해서 살았어. 그 백성들은 뭐 했냐면 저 지도자를 전부 다 섬기고 모시면서 전부 다 받들었던 거죠. 욕심을 낸 적이 없는 거예요. 이때는 지도자하고 백성밖에 없어요. 우리가 전부 다 지도자거든요. 왜? 단의 시대에 왔던 사람들이니까. 그때 왔던 신들이 지금 홍인간 시대가 되, 되다 보니까 전부 다 인간의 육신을 덮어서 다시 땅에 내려선 거예요. 지도자. 단의 시대에 있다가 나중에 무슨 시대를 맞냐면 군의 시대, 단군 시대를 정확하게 맞았죠. 그럼 단군 시대를 뜨면 어떤 시대냐면 재상시대예요. 재상시대. 재상이 바로 뭐냐면 하늘의 죄를 지르게 하늘의 명을 받아서 전부 다 백성들 전부 다 이끌어주는 사람이 바로 단군들이었거든요. 이때도 전부 다 백성들이 뭐냐면 재상들 전부 다 존경하고 전부 다 따랐던 거죠. 이때도 그렇게 욕심이 없었어요. 이 군의 시대가 다, 단군 시대가 끝나고 나니까 이제 무슨 시대가 됐냐면은 자, 임금 시대가 온 거예요. 임금이 뭐랬냐면 백성들 전부 다 내 자식이라고 전부 다 아끼고 사, 사랑했어요. 백성들 내 자식이랬어. 내 거라는 말 절대 안 썼다니까 내 자식이고 전부 다 내, 저 내 자식들 백성들 전부 다 아끼고 사람 전부 다 이끌어주지 되지 않 이게 바로 임금들이에요. 임금 시대라. 그럼 욕심도 많이 없었어요. 임금 시대가 계속 오다 나중에 시간이 되다 보니까 임금들이 전부 다 뭘로 변했냐면 욕심을 가지기 시작했죠. 내 거라는 욕심. 이때 내 거가 나온 거예요. 그럼 임금들이 지금 내 거라는 욕심, 저게 뭐냐면 내 거, 내 백성. 그러면서 무슨 시대가 열렸어요? 왕의 시대가 쫙 열린 거죠. 왕이 뭐냐면 왕초거든요. 이 왕초들은 뭐냐면 저 백성은 내 거예요. 이 나라도 전부 다 내 거라. 나 전부 다 뭐냐면 내를 전부 다 믿고 따라. 이 백성들은 모두 전부 다 내 거니까 내를 믿고 따라하는 게 바로 뭐냐면 왕초 시대예요. 그게 바로 왕의 시대라. 이때는 욕심이 엄청나게 들어갔던 거죠. 이 왕의 시대를 또 바르게 운영 못하고 전부 다 백성을 아끼고 사랑하지 모르는 시대가 딱 변하다 보니까 이제는 왕도 없애고 임금도 없애고 재상도 없애고 그런 시대가 왔던 거예요. 그때는 뭐냐면 다음에 딱 오늘 대한민국이 지금 무슨 시대냐면 전부 다 국민시대가 온 거예요. 국민시대. 그 국민시대라며. 국민이 이 나라의 주인이죠. 대한민국. 대한민국은요, 국민이 전부 다 이 나라의 주인이에요. 국민 전체가 뭐냐면 주인의 시대가 쫙 온 거야. 그럼 대통령이 뭐냐면 전부 다 그냥 일하는 사람이죠. 일꾼들이죠.
그럼 지금 대통령은 뭐냐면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대통령이 나라의 최고 통솔력을 가진 뭐 통솔할 수 있는 지도자라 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죠. 대통령이 뭐냐면 일꾼이거든요. 왜? 대통령이 국민들이 뭐 주는 거예요? 세금 내가 전부 다 월급 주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아무리 네가 힘이 있다 해서 니를 갖다가 계속 영원히 어떻게 왕이 노릇을 못하게 만들어줘. 왜? 임기 오 년 내려와야 돼. 중간에 잘못하면 그냥 내, 내려본다 이거. 그럼 누가 주인이에요? 국민이 주인이에요. 국민 시대가 왔기 때문에. 그럼 지금은 뭐냐면 국민이 주인인데 국민이 그 역할을 지금 못하고 있죠. 왜? 이런 인성교육을 못 받았거든. 그래서 옛날에 지도자들은요, 월급 안 받았어요. 재상도 월급 안 받았고요. 임금도 월급 받아 생활한 게 아니고요. 왕도요, 아무리 못난 왕이라도 월급 받아서 먹고 산 적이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왕이나 지도자들은 월급 받아 생활한 적이 없어요. 근데 그 단의 시대 때, 또 인의 시대 때 최고의 지도자들이 전부 다 천손들이 전부 다 내렸었는데 지금 이 땅에 오천만 명이 전부 다 그때 다 단의 지도자 혈통이에요. 천손들이라. 이 사람들이 지금 인간의 육신을 덮어서 사니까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지금 모르고 있다 이 말이죠. 근데 지도자들인데 지도자들이 내가 일만 이천 년 전에 단의 시대의 지도자라고 분명히 있어요. 그럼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월급 받았나요? 백성들이 전부 다 섬기고 존경하고 전부 다 받들어 사는 거예요. 그럼 저 인류의 백성들이 다 누구예요? 대한민국 전부 다 뿌르고 한국의 나무라면 저 몸통, 중화, 그 다음 저 유럽, 이게 전부 다 우리 백성들이에요. 백성들이 전부 다 뭐냐면 다 이게 진상에 별상해가지고 세금을 다 받아가지고 저 우리 전부 다 왕손 저기 있잖아요. 그죠? 저기, 어? 저 왕실을 갖다 전부 다, 다, 전부 다 존경하면서 전부 다 받들어 섬기게끔 돼 있어요. 왜? 다른 시대 때 그랬거든요. 지도자들이 다닐 때 백성들이 전부 다 저 사람들 전부 다 어떻게 받들어 모시면 전부 다, 다 섬겼던 거예요. 그런 분들이 정확하게 지금 왔는데 내가 누군지를 모르다 보니까 내가 지금 돈 벌어서 전부 다 먹고 사는 사람으로 변했다. 내 걸 챙기면서. 다른 시대 때 지도자로 활동할 때는 내게 없었어요. 백성하고 같이 어떻게 같이 공존하면서 그냥 존경받고 서로 존중하면서 살았던 거지. 근데 그런 지도자들이, 엄청난 신랑 갖춘 지도자들이 이 땅이 최고의 신랑 좋은 시대에 전부 다, 다 유래를 다 해왔는데 이 지도자들이, 천손들이 지금 뭐 하냐면 내 거 챙기기 바빠요. 내 빌딩, 내 집, 내, 내 자식, 내 집, 내 거. 직장에 가서 월급 받아서 먹고 살아야지. 이렇게 지금 변화된 거지.